오늘 이제 본문 말씀으로 우리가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 사랑을 버렸다 그랬는데 처음 사랑의 회복에 대한 이 부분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이 이제 종교개혁 오백 주년 기념주일인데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날 어, 신부셨던, 당시에는 이제 다들 목회자들이 신부고 그러시죠. 이 사제인 마르틴 루터가 구십다섯 개 뭔가 이거 좀 의논해 봤으면 좋겠다. 예, 또 어떻게 보면 교회가 성경을 보니까 아무래도 잘못된 것 같은데 고쳐야 되지 않느냐, 그런 의도로 구십다섯 개 논제들을 비텐베르그 성 교회에다가 이렇게 붙였습니다. 그걸 그날을 중심해서 우리가 종교개혁의 출발이다 이야기를 해서 기념하는데, 오늘 이제 이십구 일이니까요. 내일 모레가 만 오백 년 되는 이제 그런 날이기도 하죠. 특별히 우리가 이 종교개혁 할 때에 교회가 이 면죄부, 이 그걸 사게 되면, 이 면죄부를 파는데 돈 내고 사게 되면 죄가 없어진다, 용서받는다. 혹은 선한 일을 많이 하는데 일일이 일을 못하게 되니까 이 면죄부 사면 선한 일이랑 마찬가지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이 헌금을 많이 드리면 죄가 용서받는다. 이제 성경에 어디 봐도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걸 좀 의논하자, 좀 살펴보자, 토론하자, 이렇게 참 출발을 했었는데요. 특별히 이제 이 모든 구십아홉 개의 이 논제들 가운데 제일 먼저 그런 글을 썼어요. 어, 우리의 주님이시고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잡니다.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하시며 원하시는 것은 우리 신자들이, 성도들이 이 모든 삶이 회개해야 된다. 우리가 오늘 잘못하고 또 회개하고 잘못 회개하는 게 아니라 날마다 살펴서 잘못된 길을 가는 건 아닌지 이 성경을 보게 되면 이제 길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하고 성경을 그걸로 보면서 이건 아니다 이런 부분이 있게 되면 돌아서고 바른 길을 가야 되는 이 부분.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구원을 받았다면 인생 전부 전 생애를 항상 회개를 하는 그 마음으로 살면서 하나님 앞에 고치고 또 고치며 살아가야 됩니다. 이걸 이제 구십오 개 논제 제일 앞부분에다가 신앙 고백적으로 담아가지고 성경을 보면서 우리 틀린 게 있으면 고치면 되니까요. 회개하면 되니까요. 이런 마음으로 이제 구십오 개항을 출발했는데, 하나님의 계획은 차제에 한 천오백 년 지난 주님의 교회들을 새롭게 하려고 하는 이런 계획이 실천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백 년이 지난 겁니다. 루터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분이 믿음 생활하고 또 사제, 목회자가 되어 또 교수도 하고, 이분이 당시에 비텐베르그 대학의 소위 말하면 이제 신학자인데 윤리학입니다. 도덕적 신학을 가르치는, 기독교 윤리학을 가르치는 이런 교수님이 있었어요. 그래서 성경을 보고 또 봐야 될 거 아닙니까? 보는데 성경은 아닌데 여러 가지 이분의 경험들이 이제 이분의 전기 가운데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생애 전부는 끊임없이 회개가 필요하다. 이걸 이제 이분이 주장한 것이죠. 예, 예수님께서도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예수님 오심을 준비하던 세례요한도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말씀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는 첫 번째 길이 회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도 끊임없이 살펴야 되는 것이 또한 회개입니다. 우리가 뭐 죄 짓는 계획을 세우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마음이 어떤데 병들고 판단이 흐려지게 되면 이거 잘못인데 잘못을 모르고 행할 때 있잖아요. 아마 뭐 이건 거짓말 아닐 것 같아요. 우리 모두가 다 경험한 바거든. 그죠? 다 경험한 바거든. 때로는 몰라서 오늘 에베소 교회가 게으르지 않다고 부지런하다고 장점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게을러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러니까 살아가면서 예수 믿고 난 뒤에, 하나님 자녀 되고 난 뒤에 회개할 것이 많이 있죠. 저희들이 이제 가족을 생각하고 부모님 성견을 생각하게 되면 형편이 이래서 어쩔 수 없다 그러지만, 그러나 곰곰이 생각해 보면 안타깝고 하나님 앞에 송구스럽고 그런 부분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점은 다들 다들 적당한 선에서 어른 어른들대로 포기하시고, 나만 그런 게 아니고 세상에 그런 걸 뭐 어쩔 수 있냐 이런 마음으로 예수 믿는 저희들도 적극적으로 말씀 행하는 것을 뒤로 미룰 때가 참 많거든요. 우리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초대교회에 복음 전할 때 제일 첫 번째 말씀이 뭐냐 그러면 우리 같이 합니다. 회개하라. 그겁니다. 그죠? 그리고 예수 믿고 난 뒤에도 또 살피면서 회개를 계속하는 거죠. 우리가 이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을 보게 되면 하나님 그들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시고, 구원은 그냥 하나님 선물로 주셨잖아요. 그들이 애굽에서 그들 힘으로 나온 게 아니잖아요. 살 길이 전혀 없잖아요. 사백 년 넘는 종살이 하면서 완전 타성에 젖은 겁니다. 누구도 살릴 길이 없는데 살려주셨어요. 그리고 이제는 새롭게 살아야 된다 주신 것이 말씀 계명이죠. 그런데 그들이 마음먹고 약속을 했지만은 약속 잘 안 지켰잖아요. 우리가 똑같으면 안 되는데 그러나 비슷한 점도 있는 것이죠. 우리도 구원을 공짜로 받았는데 우리 주님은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제는 옛날처럼 살면 안 된다. 우리 같이 합니다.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렇게 다 살려놓았다. 이제 이 말씀을 주셔서 예수님 살아가신 모습을 보여주면서 따라하면 된다. 또 예수 믿는 사람들, 우리 지도자들의 삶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분들 따라하면 살아봐. 그렇게 살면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사는 거야. 선한 일을 행해야 돼. 이걸 당부하시거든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을 이야기하는데 사도 요한이 깨달은 바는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 사랑하는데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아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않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우리가 교인인데 사랑 실천하지 아니하면 사망 가운데 아직도 있다. 생명 얻었다고 할 수가 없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예수님이 또 그러셨죠. 이 바보 등신 같으니 그러면 그 죽인 거나 마찬가지다. 우리 이런 살인 경험들이 다 있죠. 영생이 그 속에, 형제를 미워하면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않는다. 근데 잘 알고 있죠. 너희가 아는 바다 그랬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사도 요한이 깨달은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 우리가 사랑한다고 오늘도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런데 보이는 사랑과 더불어 살면서 정말 주님 마음으로 사랑해야 되는데 안 될 때가 많잖아요. 알면서도 참 마음이 내키지 않고요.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 자주 말씀드린 것처럼 이 손양원 목사님께서 이 아들 둘을 죽인 사람을 양자 삼았는데 이분이 그런 고민을 했다는 거예요. 원수도 용서해라 그러면 되는데 예수님이 사랑하라 그래서 이건 뭐지? 용서하라 그러셨는데 사랑은 또 뭐야? 고민 고민하다가 묵상하고 답을 얻은 게 두 아들 죽인 아이를 양자 삼는 게 사랑의 실천이겠다 해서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이 가족들의 그 이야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도 아버지 그렇죠. 이 오빠를 죽인 사람을 오빠로 삼다니 그건 안 됩니다. 이 딸들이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 안 하셔서 모를까. 원수를 사랑하라 그랬는데 답이 뭐가 있겠냐? 이거 말고 답이 어디 있겠냐? 기도하고 묵상하고 아픈 가슴 쥐어짜시면서 생각하고 답을 얻고 하나님 주신 응답이 두 아들 죽인 사람을 아들 삼으라. 그래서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순종하기 위하셔서 정말 실험하시는 거죠. 그러지 않습니까? 이제 누구나가 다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지 않습니까? 요한이 그걸 깨달은 거예요. 보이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 사랑하는 거, 우리 예배가 다 꽝이다. 꽝 너무 좀 속읍니까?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 두렵잖아요. 여러분. 그죠? 실제로 두려운 말씀인 거예요.
그래 가르쳐서 하나님 사랑하고 사람 사랑해라. 그거 제대로 못했거든. 우리 한 번 더 합니다. 회개하라. 그래 마가복음 복음을 믿으라 그랬잖아요. 예수 믿으면 좋은 일이 생기게 되는 거죠. 우리가 회개해서 예배도 드리고 우리 삶이 많이 달라졌잖아요. 그죠? 예수 믿고 났는데 하나도 안 달라졌다. 그분은 예수를 안 믿거나 또 아니면 구원을 못 받았거나 뭐 같은 말인데, 그죠? 예수 믿고 났는데 인생이 더 험악해졌다. 그런 부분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 그러겠습니까? 그래도 예수 믿기 전보다 많이 나아졌다, 달라졌다. 달라져야 됩니다. 그죠? 달라지지 않으면 우리 한 번 더 합니다. 회개하라. 예수님 말씀하는 겁니다. 그냥 생각하는 게 아니고 성경 보고 들으면서 어느 부분이지 살피는 겁니다. 어느 부분이지? 가깝게 보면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을 보면 일곱 개 이야기 했는데 그거 보면 거울 삼아서 우선은 좀 짧으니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잘못을 지적은 하지만은 용서가 없는 이런 부분도 회개해야 될 텐데, 예수 믿는 저희들까지도 정말 이 분노가 많은 이 사회, 분노가 하늘을 찌르는 충만한 이 사회 속에서 예수 믿는 신앙을 잘 지켜야 되는데, 여러분 요즘 이래 뭐 전자기기가 발달되어 가지고 뭐 잘못했으면 노식지도 않은데 뭐 좋다 나쁘다 막 사람 하나를 완전히 뭐 매장시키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아니고도 뭐 아니면 말고 그러잖아요. 이름도 안 밝히잖아요. 누군지 모르니까. 심한 거는 이제 회사에서 그런 건 지운대 그래요. 그래도 많이 올려놓는데 일일이 보는 건 아닌데 가끔 그런 거 보게 되면 정말 정말 험한 세상인 거예요. 걸렸다 하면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거예요. 사람 하나 죽이는 거 아주 간단, 간단한 거예요. 그런 일을 예수행위도 같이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 그죠? 끊임없이 하나님 뜻 이야기하니까 전직 총리 대응을 보고 진짜 예수쟁이가 봐 이런 글들도 올리고 그랬더라고요. 비아냥이기도 하고 칭찬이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참 무서운 세상인데 예수 믿는 사람까지 아닌 일을 그렇게 생각을 하고 같이 막 등달하는 일이 얼마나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저희들부터 자신을 살피면서 회개하고 빛 가운데 거하는 삶이 아니면 이 분노 많은 세상, 이번에 또 누굴 죽였는데 왜 그러냐 그러니까 경찰들이 밝히겠지만은 주차하다가 시비가 걸려가지고 죽였다고. 여러분 주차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어디 나가거든. 교회에서야 그런 일이 있겠습니까만은 가끔 저희도 서울도 아닌데 주차 어려워가지고 집에 가시는 분이 가끔 있다고 그래요. 에이! 이런, 이런 마음. 그러니까 이제 주차장을 한 삼 층짜리를 만들어야 될지 어때야 될지. 다 차를 가져오는 거죠. 다 가져오죠. 그죠?
별일 아닌데 사람을 죽인단 말이죠. 우리 사람을 죽이지 않았지만은 우리 성경 말씀처럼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살인한 자다. 예수님이 그렇게 교훈하셨죠. 사도 요한이 한 번 더 말씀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마틴 루터가 교회를 새롭게 해야 된다 그럴 때에 이 회개의 부분을 이분이 강조를 많이 한 거예요. 주님의 뜻은 우리 삶의 전부를 바라보고 끊임없이 회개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오늘 우리 에베소 교회 이 말씀을 우리가 읽어봤는데 예수님께 주신 말씀입니다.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받아서 이 계시록 전체를 이제 어디에 썼겠죠. 그죠? 이걸 써서 사람을 보내어서 이제 에베소 교회부터 둘러보는 겁니다. 다 읽히고 버가모 교회 가고 두아디라 교회, 서머나 교회 이렇게 쭉 사대교회 다니면서 일곱 교회를 한 바퀴 도는 거예요. 그 가운데 이제 에베소 교회 주신 말씀인데 예수님은 일곱 별, 일곱 촛대가 있는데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고 일곱 별은 그 교회에 일하는 일꾼들, 주님 세우신 일꾼들, 사자들, 목회자들 이렇게 볼 수가, 지도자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이게 보니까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사람들을 붙잡고 계신 주님께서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니가 이르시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여기 우리랑 같이 계시는 거예요. 그죠? 앞에도 뒤에도 위에도 우리 안에도 함께 늘 보고 계시는 거예요. 이 지도자들 일곱 별들을 늘 살피고, 늘 살피고 계시는 거예요. 늘 보고 계시는 거예요. 이거 놓쳐버리면 우리 신앙생활 못하게 되는 거죠. 어디에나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 우리가 지식으로는 고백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이 금촛대, 일곱 금촛대, 일곱 교회 사리를 다니면서 다 알고 계신데 오늘 제 본문을 이 계시록 이 장을 좀 잡았어요. 그래서 루터 이분이 종교개혁을 기치를 내걸 때 먼저 바탕을 깐 이야기가 회개하라 이 부분이라서 이 부분을 좀 살폈어요. 그러니까 뭔가 새롭게 한다는 것보다도 제자리로 돌아가는 것인데 우리가 사도행전에 있는 교회의 삶을 배워가는 거죠. 그죠? 그들도 뭐 전혀 하자가 없는 백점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보기에 당연히 닮아야 되잖아요. 그죠? 이런 교회를 따라 살아가야 되는 이런 부분. 그래서 회개하라 그랬는데 예수님이 다 살피면서 이 교회가 잘하는 게 너무너무 많아요. 그런데 처음 사랑을 버렸다 그랬어요. 너를 책망할 것이 있다. 처음 사랑을 버렸는데 회개해서 처음 사랑, 처음 행위를 가지도록 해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가서 촛대를 그 자리에 옮기겠다. 이 교회가 교회 안 되게 흐트러 버린다 이 말입니다. 그죠? 에베소 교회가 없어진다 이 말씀입니다. 세월이 지나서 예배당도 없어지고 에베소 교회도 없어졌습니다만은 주님 보시고 첫사랑을 버렸으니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게 장점이 많아요. 실제 생활 수고와 인내와 이단들을 구별해서 다 이렇게 골라내고 구별해 성도를 진리 가운데 세우는 이런 일들. 그런데 막상 이런 일을 하면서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 처음 사랑을 이게 딱 정의해야 그런데 우리 고린도전서 십삼 장도 생각하시고요. 혹 우리가 완성된 사랑은 아니지만은 정말 하나님 사랑, 주님의 은혜를 깨달았을 때 우리가 감격했던 그 부분만 좀 생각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무슨 일이든 목숨까지도 내어놓겠다 이런 마음이 들었던 그런 일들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선배 어른들이 좀 다독거립니다. 당장에 뭘 맡기지 않아요. 한 이, 삼 년 지나면 꼭 그렇게 변화되는 건 아니지만은 와 이렇게 했다가 뭐 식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또 뜸이 들 때를 기다리고 그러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사랑했던 주님, 우리가 부부가 살면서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계속 사랑해요 여보, 이게 되는 분도 있고 안 되는 분도 있고 어려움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처음 사랑을 잃어버린 게 우리 주님 보실 때는 너무도 큰 겁니다. 어찌 보면 그 첫사랑이 순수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말이죠. 따뜻하기도 하고 헌신적이기도 하고 포근하기도 하고 누구든지 찾아오면 주님을 향한 마음이 열리게 되고 그 첫사랑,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사랑 마음에 가지고 우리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말하는 사랑처럼 정말 주님을 닮아가는 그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도 드리고 우리 서로서로를 보면서 사랑하는 삶을 살게 될 때에 온전한 교회가 되지. 지금 교회의 주인 되시는 주님 되시는 예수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샅샅이 다 알고 계신데 첫사랑을 잃어버려서 계속 이 상태가 계속되면 교회 끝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따뜻한 처음의 사랑 말입니다. 민수라는 이제 이 학생이 이제 고삼 때인데 공부를 참 잘했어요. 아버님 갑작스럽게 사업하던 것이 부도가 나고 넉넉하던 집안 환경이 자그마한 방 두 칸으로 옮겨가는 그런 어려움을 겪었어요. 애써서 공부하려고 그러지만 공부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아예 공부를 내팽개쳐버리고 말았어요. 관심 밖에 나가고 학교도 대충 가고 또래 친구들을 만났는데 다들 그렇게 유익하지 않은 친구들을 만나서 방거리를 떠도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언제 배웠는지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우다가 친구들 같이 가다가 과속하는 차에 치여서 몇 사람이 다쳤는데 이 민수라는 청년도 그냥 다치고 내팽개쳤다가 사람들이 연락을 해서 일구 실려서 병원에 갔습니다. 가족들이 다 갔어요. 다행히 그래 다친 데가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엄마가 와서 민수야 그러니까 예, 어머니, 엄마, 엄마 어디 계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 네 앞에 있다. 엄마 지금 밤이에요. 왜 이리 안 보이죠? 아니, 아침이다. 네가 이번 사고 나서 눈을 다쳤구나. 언제쯤 볼 수 있대요? 엄마가 답을 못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그러는데 영원히 실명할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시력을 다 잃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이를 알게 된 이 민수가 실망하고 낙심하고 짜증내고 끊임없이 죽어야 되겠다 그러고 누가 찾아와서 그래도 힘을 내. 예, 지금 보험이 처리가 되어서 그래도 걱정되지 않게 살만한 돈은 다 해결이 된데 전혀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날이 갈수록 더 성격은 아주 광폭해지고 짜증나고 불평하고 그랬습니다. 보지도 못하네. 살면 뭐하냐고. 그냥 죽어버릴 거라고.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엄마만 오면 죽어버릴 거라고 이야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어찌할 도리도 없이 시간이 지나고 있는데 이 어머니가 어느 날 그런 겁니다. 민수야, 병원에서 이야기하는데 어떤 사람이 눈 하나를 기증한대, 기증한대. 한 두 개가 되면 좋은데 하나를 기증한다는구나. 싫어요. 뭐 눈 하나를 가지고 산들 뭐래요? 저는 죽을 거예요. 죽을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가 설득하고 설득하고 또 설득해서 그나마 눈 하나도 주신다 그러는 거 얻고 살아야지. 그래 설득을 해서 드디어 이제 수술을 한 겁니다. 그래서 몇 날 지나고 의사 선생님 간호사 다 와서 이제 붕대를 푸는데 붕대를 다 풀고 이제 맨눈이 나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조용히 한번 힘줘서 눈을 사람 떠보라고, 떠보라고. 눈을 뜹니다. 뭐가 잘 보입니까? 기분이 어떻습니까? 뭐가 이제 희미하게 보이고 환하게 보이는데 한참 둘러보다가 이민수가 그럽니다. 엄마는 어디 가셨어요? 그러니까 보인 사람들이 자리를 비켜주는데 쭉 빠진 편에 또 병상이 하나 있는데 엄마가 붕대를 칭칭 감고 있습니다. 그 순간에 아들이 알았습니다. 일어나서 엄마 병상 밑에 무릎을 꿇고 울면서 어머니 용서해달라고, 용서해달라고. 이제 엄마 주신 그 눈으로 엄마의 마음으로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겠다고. 저 엄마의 사랑이죠. 이런 사랑, 주님께서는 이미 실천하셨고 그 첫사랑을 가지고 하나님께 순종하시고 저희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 가진 고난을 다 받으셨거든요. 그죠? 그래서 그 사랑을 가지라, 찾아내어라, 회복해라 말씀하시는데 그거 없어도 우리 신앙생활 하잖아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신앙생활 아니지만은 바리새인처럼 되기 쉽죠. 가식적이고 차갑고 이기적이고 딱딱하고 아무 힘도 없는 그런 신앙생활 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회개해야 된다. 어떻게 해서 그 사랑을 잃어버렸는지 빨리 찾아봐야 된다. 돌이키지 아니하면 내가 촛대를 옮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제 내 말을 듣고 승리하게 되면 하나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 그랬는데요. 당시 에베소에 그 사용하던 이 동전에 보게 되면 에베소식에 나는 나무 그림들이 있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나무들 열매도 내지만 말라 죽는 나무가 아니라 오늘 이런 나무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동전 생활할 것이다. 성서학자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낙원의 생명나무 열매를 먹게 한다. 그러면서 귀 있는 자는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오늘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주님 주신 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가 새벽기도 때 바울이 하나님 에베소 교회가 정말 이 주님 사랑이 넘쳐서 그 넓이와 길이와 깊이와 높이를 잘 알아서 사랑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그런 기도 드렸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에도 편지 끝에 참 우리의 주 그리스도 예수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데, 그런 은혜를 힘입고 하나님 사랑하고 사람 사랑하기를 원했는데요. 오늘 언제부턴가 모르지만 에베소 교회가 이 사랑을 다 잃어버렸다. 순수성도 잃고 참으로 중요한 이 사랑 가치를 놓쳐버렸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오늘 이 교회를 향하여서 다른 것이 부족할지라도 꼭 있어야 되는 이 처음 사랑 꼭 되찾아서 회복하고 하나님의 상받는 자리로 나가야 된다. 이렇게 당부하고 계신 거죠. 그래서 첫사랑을 회복하는 주님께 되도록 당부하시는데, 이제 금년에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뭐 잡지나 신문이나 방송, 기독교 방송을 통해서 개혁해야 되는 많은 부분을 이야기하는데, 오늘 저희 한 가지 마틴 루터께서 회개를 이야기하셨는데, 이 회개 부분에 주님 이후에 세워진 교회 가운데 에베소 교회를 보시고 회개하라 이 말씀하시는데, 우리 받은 사랑을 기억하면서 처음 사랑을 버렸다, 이 사랑을 회복하라 당부하시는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지난 일들을 보고 오늘을 살피면서 정말 마음과 뜻과 목숨과 힘을 다해 하나님 사랑하고 사람 사랑하는 일들 늘 이게 우리의 과제인데 잘 감당하도록 또 몸부림치고 실험하고 성령이 도와주신 가운데 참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해 하셔서 손양원 목사님은 사랑의 원자탄이라 그러고 많은 이 땅의 기독교 많은 지도자들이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사셨는데 우리 이런 은혜를 힘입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종교개혁의 주요한 이 주제, 표현은 우리가 같이 합니다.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이 구원과 관련된 겁니다. 우리가 참 오직 성경, 우리 신앙생활의 모든 것 성경이다. 성경 보니까 선한 일을 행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고 은혜 선물이더라. 이 선물을 주시 믿음으로 받는 것이더라. 이것이 중요한 표현인데 하나의 중요한 또 하나의 있어요. 그래서 교회를 양육 훈련하면서 주님 당부하신 모든 민족 제자 삼리를 감당하는데 이를 위해서 루터가 주장하고 개혁자를 주장한 내용이 있어요. 우리가 참입니다. 만인 제사장. 우리가 참입니다. 우리 모두는, 모든 그리스도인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제사장 일을 묶는다면 사랑 실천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을 나눠주는 거예요. 사랑을 놓쳐버리고 죄 가운데 사람을 데리고 와서 하나님께 인도하면서 죄 용서받고 사랑을 누리도록 가르쳐주는 거예요. 사랑을 축복하는 거예요. 오늘 저희들이 가정으로 이 사회로 파송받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받은 이 사랑, 이 사랑 없으면 증인 못 되잖아요. 제자 안 되잖아요. 아, 김영호 목사 당신이나 잘하세요. 이 말이 안 듣겠어요. 그러지 않습니까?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세우신 일, 우리가 사망의 생명을 옮겨왔고 어둠의 빛으로 옮겨왔던 일을 감사하면서 정말 우리 자신을 살펴서 사랑이 늘 풍성하신 분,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잘하고 있다고, 그런 분들은 더 풍성한 사랑을 위해 기도하죠. 혹이라도 이 말씀 보면서 우리 자신을 살펴서 이 사랑이 밋밋하고 하나님께 대해서나 서로를 향하여 이 사랑을 실천하지 못한다면 우리 회개하고 기도하면서 성령이 도와주신 가운데 주님 가신 길을 잘 따를 수 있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또 새롭게 우리가 믿는 이 신앙을 바로 세워가는데 우리 모두가 일꾼이 꼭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오늘 말씀도 생각하면서 이 일을 또 기도하는 가운데 잘 감당하도록 우리 찬송 드리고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